여러분 안녕하세요. okongsam. 자, 이번 시간에는 거리속력 시간에 관한 문제를 풀 건데요. 이것은 중학생에 해당하지만 초등학생들도 거속시 문제를 어느 정도는 심화 문제에서 푸니까 풀 수 있는 학생들은 공부해서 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약간은 좀 어려울 거예요. 여러분이 문제를 풀 때 거속시를 처음 공부할 때 여기 이렇게 이 그림을 딱정벌레 그림이라고 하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써놓고 이렇게 해서 공식을 먼저 외우고 푸는 경우가 있는데, 쌤은 요거를 이미 이렇게 했다면은 뭐 상관이 없지만 아직 외우지 않은 학생이 있다면 표를 작성해서 외우는 방법을 권해드려요. 거속시라고 이렇게 쓰고 가로줄 치고 세로줄 한 번만 치면 거속시 하나를 쓸 수 있고, 또 세로줄 하나만 치면 거속시에 관한 또 다른 걸 쓸 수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올라가는 갈 때, 내려갈 때 거리속력시간, 뭐 갈 때 올 때 왕복, 이런 또 누구 뭐 형, 동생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여러 칸의 거속시를 써야 되는 경우에 더 유용하죠. 이 줄만 가로줄만 길게 쳐놓으면 계속해서 칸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또 서술형식에서는 이거를 지우지 않고 그대로 풀이식으로 쓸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방법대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문희는 A 지점에서 B 지점을 향하여 일정한 속력으로 출발하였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거속시 문제의 활용을 보다 보면 아시겠지만 문제가 길고 다 읽고 나서 다시 처음부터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보면서 바로바로 도식화하도록 하세요. 이렇게 A 지점에서 B 지점을 향하여 문희가 출발을 하였다. 문희가 출발하기 30분 전에 민희가 벌써 B 지점에서 A 지점을 향하여 일정한 속력으로 출발을 했대요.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쓰나 자르나 거리를 어떻게 하나 하지 말고 일단 민희는 A 지점을 향해 출발을 했고 문희가 출발한 시간에 비해서 민희는 30분이 더 길어요. 그죠? 그래서 문희의 시간에다가 30분을 더해준 것이 민희의 시간이라는 걸 염두에 두고 문제를 풀도록 하세요. 자, 얘네들이 만났을 때가 낮 12시다. 그리고 나서 민희와 문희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진행 방향으로 계속 갔어요. 각자. 민희는 계속해서 가서 A 지점에 1시 40분에, 문희는 계속 가서 B 지점에 오후 3시에 도착을 하였다. 이때 문희의 출발 시각을 구하여라. 문희가 A라는 요 라인에서 처음 출발하던 그 시각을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희 위주로, 문희의 문자 위주로 식을 정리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고요. 일단 거속시 이렇게 여러분은 빈 공간에 거속시 쓰고 가로줄 친 다음에 세로줄 치고 문희, 민희에 관하여 쓰는 거죠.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 문희가 먼저 A에서 만나는 데까지 간 거리가 전혀 나와 있지 않고 전체 거리도 나와 있지 않고 거리는 어느 것도 하나도 나오지 않았죠. 그래서 문자로 그냥 S1이라고 하고요. 문희의 속력은 V1이라고 할게요.
문희가 낮 12시에서 B까지 간 시간은 3시간이에요. 오후 3시에 도착했으니까. 하지만 문희가 S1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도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죠? 그래서 T라고 할게요. 물론 여기에서 여러분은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V1분의 S1이라고 쓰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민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갔단 말이야. 요거는 S2라는 거리를 가지고 속력은 또 다르겠죠. 그래서 V2라고 하고요. 시간은 다행히 T라는 문자를 이용해서 쓸 수가 있죠. 민희는 30분 일찍 출발했다는 건 문희의 시간보다 30분 더 걸었으니까 T 플러스 시간으로 할게요. 시간. 그러면 분을 시간으로 고치니까 2분의 1 시간, T 플러스 요거를 T 플러스 2분의 1 시간이라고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잠깐 여러분 외우는 걸 보시면 거속시를 쓰고 여기는 이제 숫자를 써놓거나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다 가르쳐 주진 않겠죠. 만약에 두 개는 가르쳐 주고 속력을 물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그대로 읽으시면 돼요. 밑에 것분의 위에 거, 시간분의 거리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이제 시간을 물었다. 마찬가지로 그대로 읽어주시면 돼요. 속력분의 거리. 그죠? 자, 외울 거 없죠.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읽어주면 되고, 마지막으로 맨 위에 있는 거속시의 거리를 물었을 때만 속력과 시간을 시간분의 속력이라 하는 게 아니고 속력 곱하기 시간을 하시면 돼요. 되셨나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됐죠? 밑에 거 물을 때 밑에 거 두 개를 가지고 위에 걸 구할 때만 곱하기를 한다. 되셨나요? 자, 그럼 이제 이거 보면서 여러분은 식을 쓸 수가 있어요. V1은 T분의 S1. 그죠? T는 V1분의 S1. 그런데 S1을 물을 때만 V1 곱하기 T라고 하셔야 되죠. 분수보다는 납작한 식이 좋죠. 그래서 S1으로 풀을게요. 요걸 가지고 식 하나 나올 것이고 요거 가지고도 식 하나 나오겠죠? 그래서 S1은 V1T 그리고 S2는 V2 가로 열고 T 플러스 2분의 1이라고 쓰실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추가로 민희가 A까지 갈 때 문희가 이 지점에서 B까지 가는 게 필요하죠. 문희 먼저 쓸게요. 문희가 여기 만난 지점부터 B 지점까지 오후 3시에 도착한 거니까 시간은 3시간, 속력은 문희의 속력을 써야죠. V1. V1으로 3시간 동안 S2를 갔단 말이야. 그러면 S2는 여기 있으니까 쓰지 말고 그 밑에 이제 속력은 또다시 V1, 문희니까 시간은 3시간이라고 쓸 수 있어요. S2, V1, 3이에요. 자, <coughs> 그러면 민희는 만난 지점에서 A 지점까지 1시 40분에 도착했으니까 1시간 40분 걸렸어요. 속력은 민희의 속력은 V2예요. 거리는 S1이니까 S1 밑에다 쓸게요. 민희니까 속력이 V1이 아니고 V2라고 써야 되겠죠. 그리고 시간은 1시간 40분 걸렸으니까 40분을 6분, 60분의 40, 즉 3분의 2죠. 3분의 2시간, 1과 3분의 2시간 또는 3분의 5시간이라고 쓰면 되겠네요. 이걸로 식이 또 하나씩 하나씩 나올 거야. S2는 두 개를 곱해야 되니까 3V1, 그리고 S1은 3분의 5V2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식이 4개가 됐어요. 이 4개를 정리를 해볼게요. 잘 보시면 S1, S1, 그리고 S2, S2죠. 두 S1 거리는 당연히 같죠. 그렇죠? 그래서 V1T와 3분의 5V2는 같아요. 똑같은 S1이기 때문에. 자, 또 S2도 또 같다고 이것도 써볼까요? 이렇게. 그리고 4개의 식이 2개로 바로 바뀌었죠. 2개의 식을 또 하나의 식으로 바꿀 거야. 그러려면 하나의 식에서 문자 하나에 관하여 정리한 다음에 그것을 여기에 대입을 해줘야 돼요. 이때 여러분은 V1에 관하여 풀까, T에 관하여 풀까, V2에 관하여 풀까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질문을 한 번 더 보시면 문희의 출발 시각을 구하는 거예요. 즉 문희의 문자가 그대로 있고 민희의 문자는 필요가 없어. 여기서 V1이나 T는 문희 거고요. V2는 민희의 속력이에요. 그래서 V2가 사라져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 그래서 V2에 관하여 정리를 할게요. 그리고 나서 이 V2를 이쪽 아래식에 있는 V2에 넣어주시면 식에는 이제 V2는 사라지고 V1 그리고 T만 남겠죠. 넣어서 대입해서 정리를 했어요. 그리고 양변에 3 곱하기 V1, 3 곱하기 V1은 지워주자. 약분했다 치고 지우고 나머지를 쓰면 문자가 t 하나밖에 안 남아요. 그리고 이거를 정리를 해주시면 t에 관한 2차 방정식이에요. 인수분해를 해볼까요? 자, t는 2 또는 마이너스 2분의 5. T는 시간이죠. 시간은 음수일 수가 없기 때문에 t는 2인데 t가 뭐였냐 하면 이 A 지점을 출발해서 문희가 낮 12시까지 도착할 때까지 걸린 시간이었어. S1, V1, T라고 썼었거든요. 여기서 여기까지 문희가 간 시간이 2시간이라면 출발 시각은 몇 시일까요? 12시에서 2시를 뺀 오전 10시가 답이겠죠.
자, 어떠신가요? 이렇게 하실 수 있을까요? 거속시 표를 항상 쓰고 나서 푸는 것이 쉬운 문제는 솔직히 거속시 표를 작성 안 하고도 여러분 할 수 있는데요. 복잡해지면은 그래도 정리를 하는 것이 훨씬 편해요. 근데 직관적으로 풀 수 있다고 그걸 연습 안 하니까 조금 복잡해 보이는 문제에서 못 풀더라고요. 한 번에 다 막 식을 쓰고 정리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런 경우엔 꼭 거속시 표를 작성해서 여러분이 문제 푸는 습관을 좀 길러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거속시 문제는 이게 다가 아니고 좀 추가로 더 만들 생각이에요. 자, 오늘 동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거속시 만들어서 여러분을 찾아뵐게요. 자, 수고하셨어요.